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입니다. 오늘은 Mihole K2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할 텐데요. 기존에 저희가 Mihole K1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했습니다. 하지만 K1 제품 뭔가 조금 더 올드해 보이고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당장 보이시지만 케이투가 조금 더 이쁜 모습입니다. 그래서 K2 제품이 과연 Mihole K1과 어떤 차이가 있고, 그리고 케이투를 사용했을 때 장점이 어떤 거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Mihole K1과 K2 제품은 스펙적으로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Mihole K1에서도 천삼백 와트, 천오백 와트 제품이 있는데 케이투에서도 천삼백 와트, 천오백 와트 제품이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그 소비 전력 차이가 과연 K1과 케이투가 어느 정도 날지도 굉장히 궁금한데, 일단 미리 저희가 실험에 앞서서 말씀을 드리면은 굉장히 놀라운 결과가 있었습니다. 저는 K1 제품이 당연히 소비 전력이 좀 더 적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오히려 결과가 조금 뭐 다르게 나와가지고 그거 이따 테스트하면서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기본적인 스펙상으로 보-, 봤을 때 세로가 조금 더 길어졌습니다. 이게 기존에 설명드렸을 때가 오십 센티미터 정도라고 했는데 한 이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더 길어졌습니다. 하지만 높이나 이 가로 부분은 크게 뭐 변하진 않았고요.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K1 제품, K2 제품의 가장 큰 차이는 이 그릴이라고 할까요? 이 그릴 부분이 가로로 되어 있는 것과 세로로 되어 있는 것, 요게 큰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 날개를 움직이는 게 조금 더 K2 제품이 유연합니다. K1 제품은 뭐 거의 관절 꺾기 수준으로 한다면은 굉장히 부드럽게 바람의 방향을 위아래로는 쉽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후면 모양을 보시면은 후면 모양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 이게 화면에 비춰질지 모르겠는데 재질적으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쪽 K1 제품은 플라스틱 느낌이고 K2 제품은 이거를 제가 쇠라고 표현하긴 그런데 약간 쇠 느낌의 재질 같은 그런 프레임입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표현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겉에서 보이시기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플라스틱과 조금은 가벼운 어떤 느낌의 재질이 붙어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K1 제품 같은 경우에 저번에 저희가 테스트했던 거는 우측 상단에 눌러가지고 영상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K1 제품 같은 경우에 실내에서 돌렸을 때 육백 와트 정도 이상 수준의 소비 전력이 나왔었습니다. 분명히 정격 출력은 삼백삼십 와트짜리 제품이었는데 왜 육백 와트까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 그냥 중국의 중국산 제품의 어떤 뻥 스펙이라고 보고 있고요. K2 Max 제품은 사백 와트인데 그렇게 됐을 때 이 제품의 소비 전력은 어느 정도 나오냐, 분명히 단순히 생각했을 때는 이게 더 냉방 능력이 낮고 이게 더 냉방 능력이 높으니까 소비 전력이 이게 더 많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바로 테스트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두 시 사십육 분 정도 되었습니다. 지금 이 제품을 바로 켜볼 텐데 가장 강한 바람으로 해서 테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켰는데 어, 송풍만 되고 있습니다. K1 제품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송풍이 좀 돌다가 에어 컴프레셔가 돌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에어 컴프레셔가 동작됐을 때부터 다시 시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두 시 사십구 분 정도 됐는데 지금 컴프레셔가 돌기 시작합니다. 소비 전력도 확인해 보시면은 올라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 시간 동안 정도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은 세 시 사십구 분 정도입니다. 지금 한 시간 정도 됐는데 실제 소비 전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소비 전력은 한 시간 동안 약 오백십 와트 아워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오백 와트 전후로, 어, 소비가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기존에 K1 천삼백 와트짜리 제품을 리뷰했을 때는 육백 와트 이상 소비가 됐는데 이 K2 제품은 오히려 냉방 능력이 더 높은 천오백 와트짜리 max 제품을 사용했는데도 불구하고 소비 전력이 오백 와트 정도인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뭐 정확하게 이유는 모르겠지만 일단 K1에서 조금 어떻게 보면 뻥 스펙이 좀 심했던 게 아닌가 싶고, K2는 그래도 정격 출력 사백 와트 정도에서 지금 상황 오백 와트 정도 사용한 거 보면은 그래도 좀 괜찮게 어떻게 보면은 정격 출력이 표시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냉방 능력 중에서 이 실제로 이 앞에 표면의 온도나 아니면 이 앞쪽의 온도가 어느 정도 바람이 나오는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약 십 분 조금 안 됐을 것 같은데 일단 보니까 십육 도까지 내려갔습니다. 저번에 K1 같은 경우에도 한 십 분 정도 언저리 했었을 때 십오 점 칠 도, 팔 도 정도 됐었으니까 이것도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은 충분히 그 정도는 될 것 같고요. 지금 앞쪽에서 나오는 바람이 십육 도짜리 바람이지만 한번 그 테스트를 찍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제로 십칠 점 팔 도가 이쪽 표면에서 온도니까 저번에 십육 도 정도 나왔던 그 테스트랑 비교했을 때는 조금은 아쉬운 결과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냉풍, 이 바람 자체는 십육 도 나오기 때문에 K1 천삼백 와트 제품하고 K2 max 제품하고 크게 차이는 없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일단 지금 테스트를 하다가 처음에 했을 때 제가 사실 원래 동작을 한번 했다가 끈 상태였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한 이십 분 동안 기다려도 컴프레셔가 돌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이상해서 조금 있다가 파워 뱅크에 전원을 내렸다가 다시 전원을 공급해서 하니까 지금 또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분들의 말씀처럼 어떻게 보면 삼십 도가 넘어가면 동작이 컴프레셔가 돌지 않는다? 이것 때문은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뭔가 지금 컴프레셔가 동작이 잘 됐다 안 됐다는 게 미홀의 어떤 좀 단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지금은 그래서 껐다 키니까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고요. 내부 온도는 다시 지금부터 기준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삼십삼 점 구 도고 지금부터 제대로 된 테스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멘트가 좀 고민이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 너무 예상 밖에 높은 소비 전력과 그리고 예상 밖에 덜 시원함에 살짝 네, 당황스러운데, 실내에서 테스트를 했을 때는 소비 전력이 오백 와트 정도 나왔던 걸로 봤습니다. 근데 역시 실제 필드는 다르다는 걸 느꼈습니다. 실제로 와서 해보니까 어, 이 주변의 온도가 무더워서인지 소비 전력이 육백육십 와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사실 캠핑장에서 뭐 물론 캠핑장의 텐트 내를 시원하게 해가지고 육백 와트 미만으로 쓸 수도 있겠지만 그걸 우리가 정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지금 이렇게 일반적으로 텐트에서 썼을 때 지금 같은 무더운 날씨에서 육백육십 와트까지도 올라간다. 이거 같은 경우에 사실 파워 뱅크 없이 과연 사-, 사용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일단 온도는 텐트 내 온도가 삼십일 도까지 내려갔습니다. 한 시간 정도 촬영을 했는데, 어, 이게 근데 저희가 사실 좀 더워가지고 텐트를 조금 열었다 닫았다 하기도 했고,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텐트가 복사열 때문에 쉽게 온도가 내려가진 않습니다. 드라마틱한 어떤 내부의 온도 변화를 뭐 원한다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꿉꿉한 이런 날씨에서 좀 습기를 제거하고 조금 더 쾌적하게 캠핑할 수 있는 용도로 미홀을 쓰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 저희가 Mihole K2 제품 테스트를 했는데 아까 육백육십 와트까지 올라갔던 게 그래도 조금은 날이 선선해지면서 육백십 와트 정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지금 시간이 다섯 시가 넘었는데 해가 조금은 떨어졌지만 그래도 태양광 패널을 통해서 어느 정도 태양이 충전이 되고, 그 태양광 충전을 통해 가지고 에어컨의 전력이 어느 정도까지 지원이 될 수 있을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태양광 패널 같은 경우에 저희가 지금 삼백육십 와트 패널을 두 개를 병렬로 연결해서 사용했습니다. 제일 많이 나왔을 때는 오늘 사백 와트 정도까지 나왔는데 평균적으로 한 삼백육십 정도가 나왔고, 일단 병렬을 연결했을 때 조금 병렬 연결 방법이 좀 복잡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연결했을 때는 정상적으로 충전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한 삼백오십에서 삼백육십 혹은 날이 좀 더 괜찮았을 때는 사백 와트 이상 충전이 될 때 미홀에서 쓰는 전력량이 육백 와트라고 했을 때는 시간당 이백 와트 정도 더 소모가 되는 거니까 한 열 시간 정도까지도 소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샤오미 Mihole K2 Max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했습니다. 케이원은 사실 저희가 야외에서 테스트를 하지 않아서 어떻게 보면은 뭐 이 케이투보다는 조금 더 정확한 정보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K two 하나만 저희가 봤을 때 분명히 좀 괜찮은 에어컨이긴 한데 스윙의 기능이 없기 때문에 서큘레이터를 활용해 가지고 머리맡이나 아니면 다리 쪽으로 해가지고 시원하게 한다면은 좀 더운 상태에서 그래도 조금 더 시원하게 캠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